잠깐만요. 상당히 많이 하시는데, 예, 양해를 잠깐만요. 예. <clears throat> 어떤 취지?
좀 전에 질문이 아니고 좀 전에 우리 존경하는 윤 의원께서 아무리 그래도 공무원이라도 이름하고 번호를 이 자리에서 공개하라고 한 것은 과하다는 지적을 좀
아니, 말씀 먼저 하십시오. 예. 예, 됐습니다. 왜 과합니까? 지금 이거 국가적인 사태인데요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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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기각하겠습니다.
그래도 우리 국민들이 다 보는데 번호.
아, 기각이라고. 예. 네, 다음 증인은, 다음 질문자, 잠깐만. 잠깐만요. 가만히 계셔보세요. 예. 그 부분은 다음 질문자들에 의해서 신보라 증인이 어느 정도 지금 운을 떼놨기 때문에 안 밝힐 수가 없을 겁니다. 잠깐만요. 예, 다음 질의 들어간 다음에 정리한 다음에 바로 들어가겠습니다. 말씀하십시오.
그 방금 저한테 오병희 병원장께서 서창석 병원장의 위증을 듣고 대질을 하고 싶답니다. 지금 나오셔도 되겠습니다.
나오시라고 하시죠. 재정 증인 얼마든지 가능하니까 우리 의원님들 잠깐만요.
가능합니까?
제가 위원장 이게 직무대행 할 때마다 이렇게 일이 생깁니다.
이거는 좀 밝혀야 되겠습니다.
예, 우리 야당 측 의원님들은 다 동의하실 것 같고요.
오병희
우리 여당 측 의원님들도 오병희 원장님을 지금 여기서 재정 증인으로 채택하는데 동의하십니까? 예, 그러면 우리 장제원 의원님 소개로 우리 청문회가 끝나기 전에 모시십시오.
모시세요.
예, 네, 의사진행 발언 1분간 하시죠. 예.
방금 지금 그 속보로 최순실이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다는데 맞습니까, 행정실장?
뭐 그렇게.
최순실이 지금 국회로 불출석 사유서를 제출했답니다.
예, 그럼.
이 부분에 대해서 우리가 이거 지금 적극적으로 대처를 해야 되지 않겠습니까?
네, 알겠습니다. 김성태 위원장님 돌아오시면, 네, 우리 박영선 의원님도 1분간.
조금 전에 그 김경진 의원님이 마이크가 꺼진 상태에서 굉장히 중요한 얘기를 하셨거든요. 그러니까 경호처장이 누군지는 밝힐 수 없지만 그 의료 장비를 들고 청와대로 들어.
그러게 말입니다. 예, 저 말고 마이크를 운영하는 사람이 따로 있습니다. 자, 예, 저는 컨트롤하지 않았는데 아마 별도 위원장이 따로 있는 모양입니다.
자, 마이크를 다시 켜주세요. 자, 경호.
수고하셨습니다. 다음은 <clears throat> 우리 이제 안민석 의원님 차례신 것 같은데 다
아닙니다.
가만히 있어. 아, 미안합니다. 제가 위원장님이 제대로 승계를 안 해주셔가지고. 아, 그랬군요. 예, 예. 네, 이만희 의원님, 예, 질의 차례입니다.
위원장님, 위원장님, 제가 답변을 요구하지 않은 걸 답변하고 있습니다.
죄송합니다.
잠깐만 시간 끄세요.
네, 또 제가 위원장 할 때군요.
죄송합니다. 네.
저는 객관적으로 감사관의 감사 내용을 듣고 있는 겁니다.
잠깐만. 김경숙 증인. 잠깐만요, 장 의원님. 예, 지금 불만이 무엇이죠?
위원장님 채통을 지켜주세요.
예, 지금 불만이 무엇이죠? 예, 지금 불만이 무엇이죠? 예, 지금 불만이 무엇이죠? 예, 지금 불만이 무엇이죠?